자, 모의고사 문제인데 한 문제만 더 풀어볼게. 고일 이십팔 번 문제고요. 자, 요 문제를 보면은 한 삼 년 전 이천십팔 년도에 시험고에서 나왔던 문제랑 똑같아요. 이 문제 보고 깜짝 놀랐는데, 어, 이 정도는 너희들이 자유자재로 풀 수 있어야 돼. 솔직히. 어, 어려운 문제도 아니고요. 어, 한번 봐볼게요. 자, 실수 전체 집합에 정의된 함수가 이렇게 정의되어 있어. 이보다 작은 쪽에서는 너, 이보다 큰 쪽에서는 너일 때 이 합성함수를 만족하는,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모든 실수 a의 값의 합을 구해보래요. 일단은 직선, 뭐 이차 함수 그리기 쉽잖아. 한번 살짝 그려볼게요. 봐봐. 자, 그림을 그리시면요. 봐봐요. 음. 이렇게 y축이 있고, 자, 이렇게 x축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일 때 집어넣으면 얘가 육 대죠? 자, 얘가 이 육 정도를 지나겠지. 그치? 이 육? 이 정도인가? 음. 그리고 y절편이 이가 되겠죠? 대충 그리면 한 이 정도? 어, 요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기울기 직선. 음, 얘가 이 엑스 플러스 이죠. 그 다음에 얘는 뭐 굳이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지 않아도 대칭 축이 이분의 칠인 거 알죠? 그쵸? 어, 그래서 x는 이분의 칠, 대칭 축이 이분의 칠에 있겠죠. 그쵸? 그리고 아래로 볼록이 이차 함수니까 여기가 예를 들어서 이분의 칠이라고 한다면, 이분의 칠이라고 한다면 얘가 아래로 볼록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좀 그림이 그런가? 아무튼 넘어갈게요. 자, 요런 상태야. 그죠? 어, 이분의 칠, 얼마 나오겠지. 그치? 그럼 계산 안 할게. 음. 얘는 이가 되고 y절편이. 자, 나 좀 봐봐. 자, 그래프를 그렸어. 자, 얘를 만족하는 모든 실수 a의 값의 합이래요. 자, 그러면 에프에이가 똑같이 보이니까, 야, 똑같은 게 두 번 보이면 뭐 할까? 똑같은 게 두 번 보이면 뭘 뭐해? 치환하면 되지, 그치? 그래서 에프에이를 제가 x 정도로 치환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 식은 어떻게 바뀌는 거지? 에프엑스는 x로 바뀌는 거지, 그치? 내가 에프에이를 x라고 치환했으니까 에프엑스는 x로 바뀌는 거지. 거기까지 인정하지? 음. 자, 봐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봐봐. 요게 지금 y는 에프엑스야. 요 그래프. 그치? 이 방정식의 실근은 뭐냐면 좌변에다 y를 붙이면, 즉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우변에다 y를 붙이면 y는 x의 그래프, 이 두 개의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를 사람들이 근이라 그래. 근. 그치? 좌변에다 y를 붙이고 우변에다 y를 붙여서 두 개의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를 근이라 그런다고. 즉 얘가 y는 에프엑스니까 y는 x 한번 그려볼까? 일단 먼저 한번 교점부터 구해보자. 얘네들이 y는 x랑 교점을 구하면요, 삑 넘겨주면 x값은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지. 왜? x는 넘기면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지. 그 다음에 얘랑 한번 y는 x랑 교점 구해볼까? 요 둘이 갖다 놓고 얘를 삑 넘겨주면 얘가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가 되겠지. 넘기면. 그 다음에 플러스 십육은 영이니까 얘 뭐야? 완전 제곱식이죠. 따라서 얘가 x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 되고 영 되니까 사라는 중근을 갖겠지. 즉 무슨 얘기냐면 너가 y는 x를 그려보면, 한번 그려볼까? 이렇게 y는 x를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이게 y는 x라 그려볼게. 그러면 근을 어디서 갖냐면 마이너스 이에서도 근을 갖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이예요. 음. 그 다음에 여기가 사야. 사에서도 근을 갖는단 말이야. 이건 접하고 있으니까 중근이에요. 중근. 그죠? 즉, 이 방정식의 해는요, 두 개의 그래프의 교점 x좌표고 뭐가 나와? 하나는 음수 쪽에서 마이너스 이가 하나 나오고요. 하나는 양수 쪽에서 사가 하나 나오겠죠. 즉, 이 방정식의 해는, 그죠? 이 방정식의 해는 x값은 뭐가 나와요? 하나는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 하나는 x값은 뭐가 나와요? 사가 나옵니다. 근데 제가 x를 뭐라고 치환했죠? 에프에이라고 치환했죠. 결국 얘가 에프에이일 거예요. 그러면 에프에이가 하나는 마이너스 이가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얘가 에프에이죠? 하나는 에프에이가 사가 나올 거예요. 그럼 끝났지 뭐. 그럴 게 뭐 있어. 끝났잖아. 그치? 끝났지? 안 끝났어? 끝났잖아. 그쵸? 그러면 이 에프에이 값이 마이너스 일이 되려면요, 아니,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야지. 그지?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야지 얘가 마이너스 이로 나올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요게 A 값이 되겠지. 왜? F 마이너스 이 값이, 그치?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나오니까 여기서 A 값은 여기 있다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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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치? 그러니까 여기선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지.
그럼 선생님 이쪽에서는요? 그러면 에프에이가 사 되는 거야. 사가 어딘데 봐봐. 여기가 지금 y는 x이기 때문에 요 자리가 바로 y는 사입니다. 얘가 얘가 y는 사라고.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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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y는 사야. 왜? x좌표랑 y좌표랑 똑같으니까 x좌표가 사니까 y좌표가 사가 되겠지, 그치? 그러면 이 사를 만족하는 a값은 일단 여기 있잖아, 사. 그치? 다 있지? 있지? 보이지? 아, 에프 사 값은 사잖아, 지금 여기. 딱 봐도 얘가 사니까. 에프 사는 사잖아. 그러니까 여긴 사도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선생님 여기도 두 개 있잖아요. 그래, 있어요. 여기서 A를 만족하는 에프에이를 사를 만족하는 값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단 말이야. 근데 이걸 구하면 안 되지. 이차 함수의 가장 기본은 뭐냐? 축대칭 아니야. 그럼 여기가 삼인 거는 자명하지. 아이 그차로 삼하고 사를 더해서 반띵한 게 이분의 칠이니까. 그러니까 이런 건 구할 필요가 없다고. 눈으로 푸는 거야. 삼이야, 삼. 아시겠어요? 삼. 여긴 삼이라고. A 값이 삼, 에프 삼 값이 사. 그럼 선생님 여기 A 값을 어떻게 구해요? 뭘 어떻게 구해? 얘가 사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이 엑스 플러스 이니까. 얘가 사 되는 거니까 눈으로 보세요. 눈으로. x가 얼마야? 일이죠? 그럼 여기가 일이 되는 거라고. 아이고. 그치? 얼마나 쉽냐? 말도 못하지? 그치? 말도 못하기 쉽습니다. 진짜로 내가 봤을 때. 어. 아, 진짜 쉬워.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너희들이 접해보지 않으면 어렵다고. 근데 그래프 그리면 눈으로 풀 수 있는 문제란 말이야. 정말로. 대칭성 이용해서 사면 삼 되고 여기야 얘가 일 되는 x값은 일이잖아. 그래서 일, 삼, 사가 바로 구해진다고. 여기는요. 아유 그냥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얘가 마이너스 이인데 뭐 그거 어떡하라고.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지. 그래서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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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더하면 팔 빼기 이니까 답이 육이야. 자, 똑같은 게 두 번 이상 나오면 그냥 치환해서 푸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쵸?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좀 잘 좀 봐주세요. 정말 쉬워 진짜로.